일부 선수들 중에 혹시
일부 선수는요, 특히 이제 사실은 이채현 선수 안산시에 이 선수가 지금 경기체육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선수인데요.
네. 아, 네.
이 선수가 올 랭킹 삼 위입니다. 전국 랭킹. 아까 저희, 어, 이 부에 뛰었던 전하영 선수가 랭킹 일 위고요.
아, 네. 아,
이채현 선수가 랭킹 삼 위인데, 아, 지금 부상이 있어가지고 결승을 참가를 안 한다고 합니다.
포환 던지기 시상은 부천시 정윤종
예.
아,
체육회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.
그래서 이제 고양시의 그 김민서 선수, 다음에 파주시의 윤주희 선수, 요렇게 두 선수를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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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 레인, 일 레인의 이나은 평택시, 이 레인의 시흥시의 모상희, 삼 레인의 고양시 김민서, 사 레인의 시흥시 김예진, 오 레인 파주시의 윤주희, 육 레인의 파주시의 정신비, 칠 레인의 이채현 선수가 안 나온다고요?
예.
어, 나왔는데요?
어, 나왔는데, 예, 아까는 저 지도자가 조금 전에 제가 만났을 때는 안 뛴다고 했는데, 혹시, 예, 혹시 스타트를 하고 나오지 않을까 한번 보겠습니다.
십 번 나왔습니다. 네. 아, 트레드밀에 나오는데.
예.
아, 그러, 그럴 수 있겠네요. 일 점이란 점수가 있습니다.
예. 그런데 완주를 해야 되는 거고요.
아, 걸어서라도 가야죠.
예, 근데, 예, 김민서 선수, 예.
자, 네, 삼 레인 김민서 선수가 소개됐고요.
시흥시,
시흥시의 김예진 선수,
주희 파주시,
파주시의 윤주희 선수 소개됐습니다.
정신비
정신비 선수의 모습이고요. 그 옆에 안산시 시즌 삼 위 안산시 선수입니다.
안산시.
안산시의 이채현. 팔 레인 선수가 비었습니다. 팔 레인이 비었네요.
예, 팔 레인은 일 레인, 팔 레인이 지금 비었네요. 예.
자, 삼 레인의 김민서, 오 레인의 윤주희, 칠 레인의 이채현. 기록상으로는 칠 레인이 앞섭니다만은 그날의 컨디션, 오늘의 상태, 상황에서는 어떤지 출발합니다.
그렇죠. 예.
아, 이채현 선수는 천천히 가고요.
이채현 선수는, 어, 기권을 하네요.
김민서 선수 가장 빠릅니다.
예.
네, 김민서 삼 레인, 김민서가 일 위입니다. 오 레인이 이 위, 김민서 일 위, 윤주희가 이 위를 차지합니다.
자, 김민서 선수도 올해 전국체육대회 경기도 대표로 사백 미터 릴레이 경기에 출전하는 선수고요.
어, 그렇죠.
그 다음에 이 위를 한 윤주희 선수, 이 선수는 어, 백 미터가 주종목이 아니라 사백 미터를 뛰는 선수예요.
네.
그래서 전국체전을 천육백 미터 릴레이 경기에 어, 경기도 대표로 출전하는 선수입니다.
아, 네. 네. 출발은 거의 동시에 다 이루어졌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출발하면서부터 김민서 선수가 앞섰고요. 윤주희 선수가 추격하면서 따라갔고 삼 위를 두고 사 레인의 김예진 선수가 삼 위로 들어왔습니다.
아무래도, 어, 우리 저 윤주희 선수는 사백 미터 선수이다 보니까 지금 옆에 뛰는 김민 선수하고 다르게 그렇게 폭발적으로 뛰, 뭐 스피, 스파트를, 스퍼트를 하지는 않고요.
네. 네.
그냥 사백 선수처럼 이렇게 지그시 이렇게, 어, 스피드 지구력으로 그냥 나오는 선수군요. 예.
네. 한 이백 미터만 더 있었으면 충분히 <laughs> 이길 수 있었는데요.
그렇죠. 예, 그러면 이겼겠죠.
<laughs>
<laughs> 사백 미터가 주종목이니까 이겼겠죠. 그죠?
그, 그렇겠죠?
예.
네. 자, 우승한 김민서 선수입니다. 고양시 경기 최고 열여덟 살 선수.
아무래도 도민체제니까 기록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
기록이 그렇습니다.
그렇죠? 예.
십이 초 칠사의 기록이 나왔습니다.
김민서 선수는 올해 십이 초 오팔까지 뛰었거든요.
그렇죠. 아, 금년 춘계대회 때 십이 초 오공이 있어요.
야, 예, 예.
예선서 기록입니다. 예선 기록.